새로운 코너 에이에스엠알은 보통 볼륨을 높여요지만 난 다르다. 저는 볼륨을 낮춰야 합니다. 바바의 볼륨을 낮춰. 화이트데이잖아요. 응? 화이트데이는 원래 사탕을 먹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고정관념을 탈피해보고자 화이트데이니까 진짜 화이트한 거. 아니, 아니 왜 화이트데이인데 왜 사탕 먹고 앉아있어? 색, 색, 색깔, 색깔이 있는, 어? 사과 먹고 앉아있냐고 왜? 어? 그래서 오늘 하얀 색깔을 위해서 짠! 얘는 꿀백설기, 이거는 안에 팥이 들어있는 앙금 얘는 다 이렇게 건포도가 박혀있는 백설기 떡을 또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개를 먹어볼 건데, 오늘 이게 화이트, 자, 여기에 다 의미가 있는데, 이 보시면 이 백설기 떡에 뭔가 검은색이 박혀있죠? 거뭇거뭇하잖아. 그리고 얘도 실제로 하얘 보이지만 안에 팥이 들어있기 때문에 안에가 검습니다. 이 친구 또 사이에 뭔가 검은 게 박혀있죠? 화이트데이가 마냥 화이트하지 않다는 걸 담기 위해 오늘 이렇게 화이트한데 뭔가 섞여있는 걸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저도 이런 걸 좀 해보네요. 근데 저 이런 거 처음 찍어보거든요. 그래서 뭐 ASMR fail이 돼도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깎고. 왜 꿀맛이 안 느껴지지? 이게 백설, 백설기가 왜 맛있냐? 되게 아무, 아무것도 안 날 것 같잖아요. 근데 그 안에 뭔가 기분 나쁘지 않은 그런 달콤함이 있어요. 그래서 백설기 좋아해요. 특히 꿀백설기. 꿀백설기 약간 저같이 인생이 자극적인 사람한테, 사람한테 아주 좋죠. 그래서 이런 깨끗한 백설기 사이에 이런 거뭇거뭇한 거 아주 좋습니다. 일탈을 뜻하죠. 제가 제일 오늘 모습이 가장 마음에 드는 순백의 마음에 타락의 검은색에 물들어져 있는. 제가 사실 건포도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 바게트 사이에 건포도 들어있는 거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순백의 마음에 검은색의 욕망들. 까요? 어쨌든 약간 저 입 짱 커요. 혀도 길어요. 코에 닿아요. 순백인, 순백인데 그 알죠? 제가 방금 말한 소소한 달콤함에 건포가 섞인 건 줄 알았는데 백설기 맛이 조금 달라요. 뭔가 자, 이제 하얘 보이지만 속엔 욕망이 자리 잡고 있는, 속 안에 철저한 타락이 숨겨져 있는. 음, 음. 술떡 아시죠, 여러분? 술떡에서 술만 빼고 안에 앙금 만든 기분이에요. 약간 그 이렇게 많이 먹으면 좀 물리긴 하네요. 음. 배불러 뒤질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 걸 먹어보도록 했습니다. 숨소리. 포실포실 포실포실. 오늘 몬스타엑스 월드투어 콘서트 티켓팅 선예매가 열리는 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떡, 이렇게 그냥 파당금이 들어간 술떡 같은 술떡이, 술떡은 아닌데 술떡 같은 떡이랑, 그다음에 두 번째로 꿀 백설기, 그리고 세 번째로 건포도밖에 백설기, 이렇게 세 개 먹어봤는데요. 떡을 먹자. 오늘의 교훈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